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 기쁨의 소식, 예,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 본문 내용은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기쁨의 소식, 메시아의 탄생 소식, 우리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뭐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났다고 했는데, 먼저 이 목자들, 말이 좋아 목자지 사실 목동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목동. 자, 이 그 당시 목동은 아주 천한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사회적으로도 이렇게 천대를 받던 그러한 자들인데, 아, 그런 자들에게 이 메시아의 탄생 소식, 복음이 가장 먼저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낮고 이 예수님께서 이 낮고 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정말로 이 낮고 천한 자리에 오셨다는 것을 또 의연 중에 보여주시는 거죠. 먼저 본문 팔 절 말씀에 보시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켜, 지키더니, 자, 그 지역의 목자들, 여기서 이 지역은 베들레헴 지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들레헴 그 지역에 있는 목자들이 밤새 양떼를 지키고 있었는데 천사들이 나타나서 좋은 소식을 전하는 거죠. 구 절에 보시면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이 주님의 빛이 그 목자들을 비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두려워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빛 대신 주님 앞에 서게 되면은 우리 죄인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인은 빛 가운데 나가면 두려운 거예요. 자, 어둠 속에 있으면 자기 죄가 잘 보이지 않아요. 어둠 속에 있으면 자기 옷에 무엇이 묻었는지 잘 모르잖아요. 뭐 요즘에는 뭐 서울 시내가 뭐 환하잖아요. 밤이 돼도. 근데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이런 등불 같은 게 마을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후레쉬 들고서 교회에 이렇게 밤 되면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랬어요. 그래도 눈이 많이 오고 보름달이 뜨면 그래도 좀 환한, 뭔가 좀 고요하고, 아, 그런 뭔가 좀 하나님의 그 평화가 함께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알 수 없는 그런 고요함 속에서 교회도 다니고 그랬는데, 그 예전에는 이 보름달도 안 뜨고 하면은 아주 깜깜합니다. 깜깜해요. 아주 칠흑같이 깜깜하다 그러잖아요. 예전에 우리 시골 동네가 그랬어요. 아주 깜깜해가지고 뭐 밖에 나가면 자기, 자기 옷에 뭐 묻었는지도 안 보일 정도로 깜깜해요.
그래서 이렇게 어둠 속에 있으면 이렇게 자기 몸에 뭐가 묻었는지 보이지 않는 것처럼 어둠 가운데 있으면 자기 죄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빛이 들어오면 이렇게 환하게 다 드러나 보이는 거예요. 나에게 무엇이 묻었는지. 그래서 자기 죄가 막 들춰지니까 두려운 거죠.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는 회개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보이고, 예수님이 보이니까 자기 죄가 보인다. 그러니까 자기 죄가 보이니까 회개하게 되고, 회개가 나오니까 이렇게 마음으로 뉘우치고 몸으로 돌이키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회개에 대해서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자기 죄가 보이는 거예요. 자기 죄가 보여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죄가 보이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아, 그 사람은 과연 정말 예수님을 만난 사람인가 의심해 봐야 돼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자기 죄가 보일 수밖에 없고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두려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그 감사의, 감사함에 또한 두려움과 동시에 그 두려움을 뛰어넘은 감사 안에 우리가 거하는 거죠. 평강 안에. 그게 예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정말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났다면은 정말로 자기 죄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하고 이제는 마음으로 뉘우치고 몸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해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자리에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자, 십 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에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무서워하지 말고 이제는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기쁨의 소식을 잘 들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 그랬는데, 원래 이 말씀의 대상은 문맥적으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거죠. 그런데 구속사적으로 보면은, 그 구속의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것은 세계 모든 만방에게 전하는 이런 구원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 한정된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백성들에게 전하는 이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 좋은 이 기쁨의 소식, 좋은 기쁨의 소식의 핵심이 뭐예요? 바로 그리스도의 탄생이죠. 메시아의 탄생. 이 메시아의 탄생을 알리는 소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이 탄생의 소식이 바로 좋은 소식이고 기쁜 소식이고 복된 소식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만, 오신 소식만으로도 정말 기쁨의 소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 복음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 바로 기쁨의 좋은 소식이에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이 좋은 소식을 천사가 목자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대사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대사. 그러니까 우리 대사의 사명, 이 기쁨의 소식을 전해야 되겠어요? 말아야 되겠어요? 예, 전하는 거예요. 주변 주변에다가 전하는 겁니다. 우리 기쁨의 소식을 전해서 정말로 세상에서 죽어가는 영혼들, 천하고 비천한 영혼들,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다 살려내야 돼요. 그런 사명이 먼저 믿은, 먼저 복음을 받은, 먼저 이 복음의 기쁨의 소식을 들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정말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이 기쁨의 복된 소식을 날마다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예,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 다윗의 동네는 베들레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베들레헴. 그러니까 메시아는 곧 베들레헴에서 탄생하리라. 그 성경의 예언을 간접적으로 이렇게 다윗의 동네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다윗의 동네 곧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분만이 그리스도, 그리스도 메시아가 되신다 하는 것을 확실히 깨달아야 돼요. 성경대로 이 땅에 오시고 성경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그분만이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신다 하는 것을 확실히 깨달아야 합니다. 그분 외에 다른 사람들은 다 거짓말쟁이고 다 가짜예요. 정말로 베들레헴, 베들레헴에서 나신 그 구유에 누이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그분만이 참 메시아가 되신다 하는 것을 확실히 깨달아서 오늘날 여러 가지 정말 이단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한 이단 사이비에 넘어가지 아니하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하는 사람들을 따라다니고 그 사람들을 믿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 결국 다 어디 가는 거예요? 다 지옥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만, 우리 참된 예수님을 믿어야만 천국을 가는데 그 거짓된 선지자들이 나와가지고, 선지자도 아니죠. 거짓된 그 악한 자들이 나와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꾀해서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우리는 이 다윗의 동네에서 나신 예수님을 바로 전하고 그 예수님을 힘입어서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해야 됩니다. 그런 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을 바로 알고 베들레헴에서 탄, 탄생하신 분, 이분을 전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건져내야 해요. 그러니까 성경대로 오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메시아, 구세주가 되신다. 그 외에 내가 메시아다 하는 자들은 다 거짓말쟁이고 가짜다 하는 것을 확실히 깨닫고 우리는 참 예수님 메시아를 전하는 겁니다. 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의 뒤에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자, 이 말씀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병규 목사님 강해서를 참고해서 말씀드린다면, 자, 이것은 예수님은 날 때부터 이와 같이 낮고 천한 자리로, 천한 자리에 오시고 장차 고난을 받음으로 그리스도의 사역, 이 사역을 성취하실 것을 가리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정말로 낮고 천한 자리에 오신 거예요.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하나님과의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낮고 천한 자리에 오셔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죽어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은 거예요. 이 은혜에 감사해야 됩니다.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돼요. 십삼, 십사 절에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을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찬송합니다. 찬송이에요. 그래서 이 특별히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이들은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이죠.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사람들은 기뻐하심을 입게 됩니다.
음, 그리스도는 진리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말씀을 받을 때는 기뻐하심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는 늘 그리스도를 점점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을 받아서 생명으로 삼을 때 정말로 심령 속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 하는 것도 잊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막혔던 그 죄의 담을 허물어 버리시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의 힘을 입어서, 예수님의 의를 힘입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아들로서 당당하게 나가는 그러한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탄생은 정말 정말 우리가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기쁨의 소식인 거예요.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이 구원의 소식을 전해서 정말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정말 주님 앞에로 돌려 세우는 그러한 성탄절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주님의 전에서 이 기쁨의 소식, 복된 소식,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듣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예수라 그랬습니다. 정말로 그리스도 주가 다윗의 동네에서 오셨고 그분만이 참된 메시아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천군 천사들이 찬송한 것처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평화의 왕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날마다 전해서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돌려 세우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며칠 있으면 이렇게 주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을 우리가 맞이하오니 우리가 그날을 고대하고 기다리면서 기쁨으로 기다리면서 그날 참된 기쁨을 주님 안에서 함께 누리며 한 주님을 찬, 찬송하는 그런 하나님의 정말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은혜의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준비를 잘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낮고 천한 자리에 비천한 가운데 있던 저희들을 구원하시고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마음으로부터 기뻐하며 잘 준비하는 그런 성탄절을 맞이하는 그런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